한 선교사가 아프리카 오지에서 선교를 했는데 도무지 원주민들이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힘을 쓰는데도 헛된 일입니다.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추장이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지금 선교사님이 늘 외치는 말이 값없이 주는 은혜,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데 우리 원주민 사회에서는 언제나 심은 것을 수확을 하고 뿌린 것을 거두게 되고 그리고 남의 신세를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에는 공짜라는 게 없습니다. 근데 어찌 우리가 아무것도 드린 것이 없는데 어떻게 값없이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는 말입니까? 그건 우리 이치에 맞지 않는 얘기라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말이 통하는 추장의 아들에게만 기독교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하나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근데 어떤 날 아침에 추장이 얼굴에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그 선교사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는데 보니까 하얀 진주입니다. 아니, 아침부터 웬 진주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아, 글쎄 우리 아들놈이 오늘 새벽부터 바닷가에 나가서 진주를 줍는다고 그렇게 한참 동안 애를 쓰다가 결국은 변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가 손을 쥐고 있는데 손을 펴보니까 그 손 안에 하얀 진주가 이제 이렇게 쥐어져 있었는데 아마 진주를 주러 나갔던 모양이라고. 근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 생각을 하다가 평소에 선교사님하고 가장 친하게 지냈던, 그리고 가장 우리 아이가 존경했던 분이 선교사님이기 때문에 선교사님에게 이 진주를 드린다고. 그때 선교사님이 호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얼마면 되겠습니까? 얼마면? 그러자 아이의 아버지 추장이 몹시 화를 내게 됩니다. 벌컥 화를 내면서 도대체가 이 진주가 어떻게 값으로 환산할 수 있겠느냐고. 이 진주라고 하는 것은 내 아들의 생명과 바꾼 것인데 그 소중한 진주를 갖다가 돈으로 계산하려고 하다니요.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나마 내가 누구에게 이걸 줄까 생각을 하다가 평소에 이 아이와 가장 가까웠던, 가장 아이가 존경했던 당신에게 이것을 공짜로 드리는 건데 이 무슨 걸 갖다 값으로 계산하려고 하냐고. 그러자 선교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주장님, 이 진주라고 하는 것, 하얀 진주라고 하는 것은 값으로 계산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진주는 당신의 아들의 생명과 맞바꿨기 때문에 너무 소중한 것이고 값으로 환산할 수가 없죠. 그리고 아버지 입장에서 어떻게 아들의 생명값을 받을 수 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라는 게 바로 그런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고 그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과 맞바꾼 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이 복음이 값싼 것이 아니라고. 정말 값비싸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저 선물을 주시는 거라고. 하나님이 하나님 아들의 생명값을 어떻게 돈 주고 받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값없이 거저주는 은혜라고. 그제서야 그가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그러한 중요한 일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자는 뜻글자 아닙니까? 한자어 가운데 죄라는 게 있습니다. 죄라고 할 때 죄는 넉사자 밑에 아닐 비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네 가지 아닌 것입니다. 네 가지 아닌 것 가운데 첫 번째는 바로 불법입니다. 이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렇습니다. 법대로 살지 않는 거지요. 그 다음에 불입니다. 의롭게 살지 않는 겁니다. 불선입니다. 선하게 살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불신입니다. 믿음대로 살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죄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죄를 갖다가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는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우리도 죄 지은 사람은 반드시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합니다. 즉결 심판에 넘겨지기도 하고 또 구치소에 들어가기도 하고 교도소에 갇히기도 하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죄값을 반드시 치러야 하는데 성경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네 가지 죄에 대한 사항이 다 해당이 되죠. 또 그뿐만 아닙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값을 치러야 하는데 우리가 지은 죄값은 바로 사망에 해당하는 죄를 갖다 저질렀다. 그래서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그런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다는 사실이에요. 내 대신 죽으신 그리스도 예수를 내가 믿게 될 때 나는 아무 공로가 없습니다. 대가를 아무것도 지불한 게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의롭게 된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된 사람들에게 32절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은사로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시골 마을에 무남독녀 애딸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의 부모들은 그를 금지옥엽으로 키웠어요. 그리고 어떤 날 그를 시집을 보냈습니다. 시집 가가지고 이제 사위와 함께 처갓집을, 그러니까 사위는 처갓집이지만 이제 그 딸은 친정집이죠. 찾아왔습니다. 근데 다짜고짜로 사위가 하는 얘기가, 장인어른, 장모님, 씨암탉 한 마리 좀 잡아주세요. 여러분 어떻게 반응했을 것 같아요? 참 세상에 이런 괘씸한 놈 있나 하고 쫓아내 보냈을까요? 아니면 씨암탉을 잡아줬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로 그 얘기인데 자기 딸을 갖다가 사위에게 주었잖아요. 딸아이까지 주었는데 그까지 씨암탉이 뭐라고 이런 고약한 놈 봤나 하고 쫓아낼 수가 없지요. 그냥 당장에 씨암탉을 잡아다가 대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원하는 거 다 구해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 아들과 함께 온갖 귀하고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여서 그 선물을 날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주시기를 원하지요. 근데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 보니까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전제 아래 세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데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 가운데 신앙생활에 승리하는 복된 성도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먼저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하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31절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는가? 여러분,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주신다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인데, 여러분, 온 세상이 나를 다 반대한다 해도 막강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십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두려워할 게 없어요. 히브리서 13장 6절에 보니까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는 시편 23편 4절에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에 도전할 자가 누가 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아십니다. 미리 정하셨습니다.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그런 우리를 감히 누가 가로막으면서 안 된다고 말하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자가 없다는 거죠. <coughs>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다윗과 골리앗이 전투를 벌입니다. 근데 우리 사람 생각으로는 다윗은 약한 자입니다. 골리앗은 강한 자입니다. 싸움의 결과는 뻔합니다. 골리앗이 이길 거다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다윗을 위했어요. 하나님이 다윗 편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골리앗 한 사람과 하나님과 다윗이 이렇게 힘을 합친 상대 싸우게 되는 거지요. 이때 다윗은 득달같이 달려듭니다. 그리고 물매를 던져서 그를 쓰러뜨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큰 칼을 뽑아가지고 그의 목을 쳤습니다. 다윗이 승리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영화롭게 만드셨어요. 여러분, 그뿐만 아니죠. 하나님의 사명자였던 모세가 애굽에 들어갑니다. 애굽의 왕은 바로 왕입니다. 바로의 권세는 하늘까지 미칠 정도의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인데, 그런 바로가 다윗을 계속 대적하게 되는데 이기지 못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가 하면 다니엘 선지자를 우리는 잘 압니다. 다니엘이 바벨론도에 있었었는데 바벨론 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메데파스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다리오 임금 때 그는 관직에 나갔습니다. 근데 어떤 날 그를 모함하고 시기했던 사람들이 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이상한 법을 만들어가지고 왕으로 하여금 의인을 찍게 만들어요. 그리고 만일에 그 왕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자 있다고 한다면 이런 자를 갖다가 사자굴 속에 집어던지라고.
그래서 사자굴 속에 다니엘이 쿵 하고 떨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다니엘을 위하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다니엘의 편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여러분, 사자굴 속에 있던 사자들의 입을 갖다 하나님이 봉하셨어요. 그러니까 사자가 순한 양이 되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 천년 왕국에 오게 되면은 사자들이 어린 양과 함께 뛰어놀게 됩니다. 그리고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을 넣게 돼요. 그리고 장난을 쳐도 물지 않아요. 그런 역사가 바로 여러분, 다니엘이 떨어졌던 사자굴 속에서 일어났던 겁니다. 사자굴 속에 집어넣었던 다리오왕은 걱정이 되죠. 자신은 죽이기를 원치 않았지만 나라의 법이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집어던졌는데 다음날 아침 그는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뜬 눈으로 밤을 새우다시피 해가지고 그 새벽에 가서 불러봅니다. 혹시나 해가지고. 그래서 다니엘아, 내가 섬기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에 족하더냐 하고 불렀는데 이상하게 그 굴 속에서 소리가, 사람 소리가 들려와요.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깜짝 놀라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그 다음에 다니엘을 참수했던 사람들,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집어던졌던 사람을 다 집어던지라고. 그래, 그들 갖다 사자굴 속에 쿵 하고 떨어뜨리니까 이 사람들이 땅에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냥 낼름 받아가지고 사자들이 입으로 다 삼켜버립니다. 뼈다귀 하나 남기지 않고 잡아먹었어요. 여러분, 우리 신약 성경을 보면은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바울을 넘어뜨리려고 시기하고 질투한 사람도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될 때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의 위험, 이런 많은 위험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수고하고 애쓰고 잠을 자지 못하고 헐벗고 굶주렸노라. 여러분, 이와 같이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이것들이 달려들어서 바울을 넘어뜨리고 했는데 바울을 넘어뜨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바울을 위하시기 때문에. 그는 그래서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고 선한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머리 위에다가 면류관 상급을 주셨어요. 면류관을 씌워주셨어요. 하나님이 그를 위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영화롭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 누가 대적할 수 있겠어요? 누가? 그들이 하나님 편인데. 오늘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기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게 되면 절대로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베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주인공이 아기곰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퓨마를 만납니다. 퓨마는 아기곰을 잡아먹기 위해서 으르렁거립니다. 아기곰은 퓨마에게 쫓겨가지고 사력을 다해서 전력 질주를 하게 됩니다. 근데 쫓기고 쫓기고 쫓기다가 막다른 골목에 딱 다다르게 됩니다. 아, 이제 이대로 끝장이 나는가 보다. 무서운 퓨마의 뱃속에 들어가는가 보다 생각을 하다가 딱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까짓거 뭐 이판사판이다 생각을 하고는 그냥 입을 쫙 벌리고 큰 소리에 포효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상한 일이 났어요. 갑작스럽게 기세 등등하게 달려들었던 퓨마가 슬그머니 한 발짝, 두 발짝 뒤로 물러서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꼬리를 내려요. 딱 돌아서더니 그냥 불이 나게 도망쳐 버립니다. 아기곰이 얼마나 신이 났을까요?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기세 좋게 그는 큰 소리로 포효를 하게 됩니다. 와, 내가 세상에 퓨마를 물리치다니 너무 기분이 좋은 겁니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 기세 좋게 포효를 했는데 뭔가 좀 이상해요. 느낌이 좀 이상해가지고 이상하다. 이 기분이 도대체 무슨 기분일까? 그리고 딱 뒤를 돌아서는데 보니까 뒤에 어미곰이 딱 버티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못쓰겠을까요? 여러분, 퓨마가 도망을 쳤던 것은 아기곰의 포효 때문에 도망친 게 아니었죠. 사실은 아기곰의 포효가 아니라 그 어미곰이 두려워서, 어미곰이 무서워서 슬금슬금 뒷걸음치다가 결국 불이 나게 도망을 쳐버렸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위하시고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신다는 것, 하나님 우리를 아껴주시고 위해주시고 보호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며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요, 졸지도 주무시도 않고 항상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언제나 눈동자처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날마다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서